여러분, 제가 삼십오 년간 국세청에서 일하면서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 세금 정책 절대 좋아하지 마세요. 서초구 이영희 할머니가 배우자 공제 받고 좋아했다가 결국 일억 사천만 원을 더 내게 됐거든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일반 서민들도 피해갈 수 없다는 겁니다. 횡재세 때문에 대출금리 오르고 주유비 오르고 한 달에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생활비가 더 나갈 수 있어요. 저는 삼십오 년간 국세청에서 근무한 전 지방국세청장을 지낸 박재한입니다. 오늘 이 충격적인 함정들과 완벽한 해결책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영희 할머니 사례부터 자세히 보시죠. 남편분이 돌아가시면서 사십억 재산 중 이십억을 상속받으셨어요. 그때는 배우자 공제 덕분에 세금을 많이 아꼈다고 좋아하셨죠. 그런데 삼 년 후 본인까지 돌아가시니까 자녀들이 이 차 상속세로 삼억 이천만 원을 추가로 내야 했어요. 결국 총 상속세가 십억 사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처음부터 자녀들한테 직접 상속했다면 구억 원 정도면 됐을 텐데 말이에요. 일억 사천만 원을 더 낸 셈이죠. 이게 바로 배우자 공제에 숨겨진 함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거예요. 배우자 공제가 오억에서 십억으로 늘어났다고 해서 절대 좋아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더 큰 함정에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앞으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후부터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가 다시 시작돼요. 조정지역에서 삼 주택을 가진 분이 집을 팔면 시세 차익의 칠십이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오억 벌면 삼억 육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는 거예요. 목동에 사시는 정민수 어르신이 바로 이런 상황이세요. 삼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데 오억짜리 집을 십억에 팔 예정이셨거든요. 일 주택자라면 십이억 이하니까 양도소득세가 영 원이에요. 하지만 삼 주택자는 세금만 삼억 육천만 원 나와요. 어르신이 제게 하신 말씀이 국장님, 이게 말이 됩니까? 집값 오른 것도 제가 올린 게 아닌데였어요. 하지만 여기서 절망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세금 폭탄을 피할 방법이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 변화를 기회로 만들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실제로 분당에 사시는 박순자 어르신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세금 사억 원을 절약하고 투자 수익 이억 원까지 올려서 총 육억 원을 벌어들이셨어요. 같은 상황에서 준비 안 하신 분들과 비교하면 십억 원 가까운 차이가 난 거죠. 특히 세컨드홈 특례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가능한 제도인데 충남 지역을 중심으로 세종시 행정중심 이전 효과가 본격화되고 있어요. 천안 아파트가 작년까지만 해도 삼억대였는데 지금은 사억 가까이 올랐거든요. 성남에 사시는 박기철 어르신이 올해 초에 천안 아파트를 삼억 오천만 원에 사셨는데 지금 시세가 사억 이천만 원이에요. 반년 만에 칠천만 원이 올랐죠. 여기다 나중에 팔 때도 일주택자 혜택으로 양도소득세 면제받으니까 순수익이 그대로 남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공시가격 사억 이하 조건도 있어서 가격이 계속 오르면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생명줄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상속세 배우자 공제가 왜 독이 되는지, 두 번째로 세컨드홈 특례로 어떻게 수억 원을 벌 수 있는지, 세 번째로 횡재세 때문에 여러분 생활비가 얼마나 늘어날지, 네 번째로 다주택자 중과세 칠십이 퍼센트의 공포, 마지막으로 재건축 환수제의 일억 원 폭탄까지 모든 걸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다섯 가지 함정을 모두 피하면서 동시에 돈까지 벌 수 있는 비밀 전략도 공개할 예정이에요. 제가 삼십오 년간 현장에서 쌓은 모든 노하우를 오늘 이 자리에서 털어놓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다섯 개 세금 폭탄을 하나씩 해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정말 교묘합니다. 상속세 배우자 공제 말이에요. 정부에서는 마치 큰 혜택인 것처럼 포장해 놓았지만 이건 시한폭탄과 같아요. 일괄 공제가 오억에서 팔억으로, 배우자 공제가 오억에서 십억으로 올랐으니까 최대 십팔억까지 공제받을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배우자 공제 십억이 진짜 공제가 아니라 세금을 나중으로 미루는 거라는 걸 아시는 분이 거의 없어요. 제가 직접 계산해 드릴게요. 사십억 재산을 가진 부부가 있다고 해보세요. 남편이 먼저 돌아가시면서 배우자에게 이십억, 자녀들에게 이십억을 물려줬어요. 일 차 상속세로 칠억 이천만 원이 나왔죠. 가족들은 다행이다, 많이 아꼈네 하고 좋아했어요. 그런데 삼 년 후 부인마저 돌아가시니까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번에는 배우자 공제를 쓸 수 없거든요. 이십억에서 일괄공제 팔억만 빼고 십이억에 대해 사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돼서 삼억 이천만 원이 추가로 나와요. 총 상속세가 십억 사천만 원입니다. 처음부터 자녀들한테 직접 상속했다면 구억 정도면 됐을 텐데 배우자 공제 쓴다고 일억 사천만 원을 더 낸 거예요. 이게 바로 배우자 공제의 치명적 함정입니다.
두 번째 세컨드홈 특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이건 진짜 기회거든요. 하지만 조건이 까다롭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가능하고 공시가격 사억 이하 주택만 되고 인구감소 지역에 사야 해요. 그런데 지금 충남 지역이 완전히 달아오르고 있어요. 세종시에 대통령 집무실 옮긴다는 발표 이후로 천안, 아산, 공주 이런 지역 아파트값이 육 개월 만에 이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작년까지 삼억대였던 아파트가 지금은 사억 가까이 됐어요. 더 무서운 건 공시가격 사억 한도예요. 시세가 계속 오르면 공시가격도 따라 올라가거든요. 내년 상반기쯤 되면 사억 넘는 아파트들이 속출할 것 같아요. 그러면 혜택을 못 받죠. 세 번째 횡재세는 직접적으로 여러분한테 영향을 미쳐요. 은행이랑 정유회사들이 과도한 이익을 냈다고 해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걷어간대요. 그런데 이 세금을 은행이 고스란히 감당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계산해 봤는데 대출금리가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추가로 올라갈 것 같아요. 일억 대출 받으신 분은 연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더 내셔야 해요. 여기다 주유비는 리터당 오십 원에서 백 원, 전기요금이나 가스요금도 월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올라갈 거예요. 일반 가정에서 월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생활비가 늘어나는 거죠. 연간으로 치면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에요. 횡재세라고 해서 남의 일인 줄 알았는데 결국 우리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되는 거예요. 네 번째가 진짜 공포입니다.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 말이에요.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 오월 팔일까지 유예되어 있지만 그 이후엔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이 세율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조정지역에서 삼 주택을 보유한 분이 집을 팔면 기본세율 사십이 퍼센트에 중과세율 삼십 퍼센트를 더해서 칠십이 퍼센트가 적용돼요. 오억 시세 차익이 나면 삼억 육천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하는 거예요. 시세 차익의 칠십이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는 겁니다. 일 주택자였다면 십이억 이하니까 양도소득세가 영 원인데 말이에요. 똑같은 집을 팔아도 삼 주택자라는 이유만으로 삼억 육천만 원을 더 내는 거죠. 이게 말이 됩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는 재건축 한 번 잘못하면 일억 원 넘게 날아가는 제도예요. 팔천만 원 넘는 개발 이익이 생기면 그 초과분에 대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부담금을 내야 해요. 반포래미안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인데요. 조합원 한 분이 재건축으로 삼억 이천만 원 이익을 보셨어요.
그런데 팔천만 원 넘는 부분인 이억 사천만 원에 대해 평균 사십 퍼센트 부담금을 내셔야 했거든요. 거의 일억 원에 가까운 돈이었어요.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재건축해봤자 절반은 나라가 가져가네요 였어요. 정말 기가 막히는 일이죠. 자, 이제 계산해 보세요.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상속세에서 일억 사천만 원 추가, 다주택 중과세에서 삼억 육천만 원, 재건축 환수제에서 일억 원, 거기다 횡재세 때문에 생활비까지 늘어나면 총 육억 원 넘게 손해를 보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절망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는 이 모든 함정을 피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기회로 만들 수 있는 비밀 전략이 있거든요. 다음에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그 핵심인데요. 어떻게 하면 육억 원 손해를 육억 원 이익으로 바꿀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육억 원 손해를 육억 원 이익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제가 삼십오 년간 국세청에서 쌓은 모든 노하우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들은 모두 시간 제한이 있어요. 망설이시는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 첫 번째, 상속세 함정 탈출법부터 보세요. 배우자 공제는 아예 포기하고 자녀들한테 직접 증여하는 거예요. 일산에 사시는 김정호 어르신이 바로 이 방법을 쓰셨는데요. 사십억 재산을 생전에 미리 자녀 둘한테 이십억씩 증여하셨어요. 증여세로 육억 팔천만 원이 나왔지만 상속세는 한 푼도 안 내도 됐거든요. 만약 배우자 공제를 썼다면 총 십억 사천만 원을 냈을 텐데 삼억 육천만 원을 절약한 셈이죠. 어르신이 제게 하신 말씀이 국장님, 왜 진작 이런 방법을 안 알려주셨어요? 였어요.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부동산 가격이 오르기 전에 미리 증여해두면 나중에 오른 부분은 증여세 대상이 아니거든요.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하는 이유예요. 두 번째, 세컨드홈 특례는 진짜 골든타임입니다. 천안, 아산, 공주 이런 충남 지역에 지금 당장 투자하셔야 해요. 성남에 사시는 박영수 어르신이 올해 초에 천안 아파트를 삼억 오천만 원에 사셨는데 현재 시세가 사억 이천만 원이에요. 육 개월 만에 칠천만 원이 올랐죠. 여기다 나중에 팔 때도 일 세대 일 주택 혜택으로 양도소득세 면제받으니까 순수익이 그대로 남아요. 그런데 조건이 까다로워요. 공시가격 사억 이하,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본인이 인구 감소 지역에 주택을 안 가지고 있어야 해요. 더 중요한 건 지금 충남 지역 부동산 가격이 매달 오 퍼센트씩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삼 개월만 늦어도 사억 한도를 넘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혜택을 못 받죠. 세 번째 횡재세 대응법은 선제적 방어 전략이에요. 어차피 금리가 오를 거니까 지금 당장 고정금리로 갈아타세요. 부천에 사시는 최순자 어르신이 작년에 제 조언을 듣고 변동금리 삼 점 이 퍼센트를 고정금리로 바꾸셨어요. 지금은 사 퍼센트를 넘어갔거든요. 일억 대출 기준으로 연간 팔십만 원을 절약하고 계신 거예요. 십 년이면 팔백만 원이죠. 또 생활 물가 인상에 대비해서 생활비 절약 계획도 세우셔야 해요. 네 번째 다주택자 중과세 대응은 시간과의 전쟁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오월 팔일까지 유예니까 그 전에 정리하거나 분산시켜야 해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자녀 증여예요. 목동에 사시는 정상호 어르신이 세 채 중 두 채를 자녀들한테 증여하셨어요. 증여세로 일억 오천만 원이 나왔지만 중과세를 받아서 팔았다면 삼억 넘게 나왔을 거거든요. 일억 오천만 원을 절약한 셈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증여 순서예요. 가장 비싼 집부터가 아니라 앞으로 가장 많이 오를 것 같은 집부터 증여해야 해요. 다섯 번째 재건축 환수제는 참여 자체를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해요. 강남에 사시는 조영민 어르신이 재건축 대신 일반 매매를 선택하셨거든요. 재건축하면 오억 이익에서 이억을 환수제로 내야 하는데 그냥 팔면 일주택자라서 양도소득세가 없었어요. 결과적으로 삼억을 더 손에 쥐신 셈이죠. 재건축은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환수제 부담금까지 계산해서 실제 수익을 따져봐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 전략을 따로따로 쓰는 게 아니라 하나의 시스템으로 묶어서 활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세컨드홈 특례로 충남 부동산에 투자하고 기존 다주택은 자녀 증여로 정리하고 필요한 자금은 지금 저금리로 대출받아두는 식으로요. 실제로 분당에 사시는 이현숙 어르신이 이런 종합 전략을 쓰셨어요. 작년에 천안 아파트를 사서 일억 오천만 원 수익을 보셨고 기존 이 주택을 자녀 증여로 정리해서 양도소득세 중과 삼억 원을 피하셨어요. 거기다 상속 계획도 미리 세워서 상속세 이억 원을 절약하셨죠. 총 육억 오천만 원을 벌어들인 셈이에요. 같은 상황에서 준비 안 하신 분들과 비교하면 십이억 원 가까운 차이가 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전략들은 모두 데드라인이 있어요. 세컨드홈 특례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다주택자 중과세 유예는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 증여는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르기 전까지예요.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특히 세컨드홈 특례는 정말 마지막 기회예요. 정부에서 연장해 줄 가능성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충남 지역 부동산 가격이 이미 많이 올라서 사억 한도에 걸리는 물건들이 속출하고 있어요. 다음에 말씀드릴 내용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모든 전략을 성공적으로 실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지침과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포인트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한 명쾌한 답변도 준비했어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실행 지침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삼십오 년간 현장에서 깨달은 한 가지 불변의 법칙이 있어요. 세금 정책이 아무리 바뀌어도 미리 준비한 사람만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일곱 가지만 제대로 실행하셔도 수억 원을 지킬 수 있어요. 첫째, 이번 주 안에 가족 재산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부동산, 예금, 주식, 보험 모든 걸 한 장에 정리해 두시고요. 둘째, 다음 달까지 세컨드홈 특례 지역을 직접 답사하세요. 천안, 아산 지역 부동산 중개업소 최소 세 곳은 가보시라고요. 셋째, 다주택 보유하신 분들은 올해 안에 증여 계획을 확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오월이 데드라인이지만 증여세 신고 기간을 고려하면 실제로는 올해가 마지막이에요. 넷째, 변동금리 대출이 있으시면 이번 달 안에 고정금리로 전환하세요. 다섯째, 분기마다 세법 변화를 체크하시고, 여섯째, 반기마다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일곱째, 자녀들과 상속 계획을 미리 상의하세요. 이것만은 미루지 마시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들에 답해 드릴게요. 국장님, 상속세 십팔억 공제가 혜택 맞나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 일괄공제 팔억은 확실한 혜택이지만 배우자 공제 십억은 함정일 수 있어요. 이 차 상속을 고려하면 오히려 손해죠. 세컨드홈 특례 내년까지 기다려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지금도 충남 지역 아파트값이 매달 오르고 있어서 사억 한도에 걸리는 물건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내년엔 선택의 여지가 거의 없을 거예요. 다주택자 중과세 칠십이 퍼센트까지 나와요? 네, 조정지역 삼 주택자 기준으로 기본세율 사십이 퍼센트에 중과세율 삼십 퍼센트 더해서 칠십이 퍼센트예요. 이건 정부 발표 내용이라 변할 가능성이 낮아요. 횡재세 때문에 생활비가 늘어나나요? 제가 계산한 바로는 일반 가정에서 월 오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부담이 늘어날 거예요. 연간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런 복잡한 세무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시려면 좋은 도구가 필요해요. 상속세나 증여세 관련 실무서적을 한두 권 정도는 구비해 두시고 세무 서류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파일함이나 바인더도 마련하세요. 나중에 전문가 상담 받으실 때 훨씬 효율적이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만난 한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영등포에 사시는 칠십칠 세 윤갑수 할아버지인데 처음 상담받으러 오셨을 때는 국장님, 나이 많은 사람이 이런 복잡한 걸 배워서 뭐 해요 라고 하셨어요. 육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시더라고요. 세컨드홈 특례로 아산에 투자해서 벌써 육천만 원 수익을 보셨고 기존 다주택도 자녀 증여로 정리해서 양도소득세 중과 이억 원을 피하셨어요. 상속 계획까지 미리 세워서 상속세도 일억 오천만 원 절약하셨죠. 총 삼억 육천만 원을 지키신 셈이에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국장님, 나이는 숫자일 뿐이네요. 배우니까 돈이 눈에 보여요 였어요. 저도 감동받았어요. 여러분도 윤 할아버지처럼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까 시작하시기 바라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데 도움되는 내용들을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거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세금 폭탄에서 벗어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 여러분이 평생 땀 흘려 모으신 그 소중한 재산을 온전히 자녀들에게 물려주시는 것, 그게 바로 제가 이 일을 하는 이유입니다. 세금 때문에 밤잠 못 이루지 마시고 오늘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시기 바라요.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